우주소녀님들은 부기업 활동 때 멤버 전체가 똑같은 상의를 다른 무대에서 다시 착용한 적이 있었는데요. 첫 번째 무대에서는 청바지와 가죽 벨트, 액세서리 등을 이용해 휴양지 분위기 스타일링을 보여주셨고, 다음 무대에서는 소매 디테일, 허리띠, 모자, 흰 바지 등으로 마린룩 같은 느낌을 선보여 같은 상의를 사용했지만 완전히 다른 의상처럼 보여주셨습니다. 러블리즈님들은 일본에서 있었던 무대 때 이 의상을 입으셨는데요. 이 의상은 아추 때 입었던 스커트와 화이트 셔츠에 Candy Jelly Love 자켓 사진 때 착용했던 체크 리본을 재조합해서 탄생한 의상이었습니다. 골든차일드님들은 담다디 무대 때 멤버 전체가 같은 자켓을 착용하고 나오셨는데요. 이는 골든차일드님들의 첫 리얼리티 울림픽에서 입었던 단복을 리폼해 만든 무대 의상이었습니다. 아이오아이님들은 너무너무너무 활동 때 멤버 전체가 똑같은 하의를 다른 무대에서 다시 착용한 적이 있었는데요. 첫 번째 무대에서는 크롭 티셔츠와 컬러풀한 포인트들을 빨간 하의와 함께 매치해서 스포티한 분위기의 스타일링을 보여주셨습니다. 반면 두 번째 무대에서는 리본 블라우스와 구두를 함께 매치해서 단정한 분위기의 스타일링을 선보여 같은 하의를 사용했지만 전혀 다른 의상처럼 보여주셨습니다. 엔시티 드림님들이 마지막 첫사랑 무대 때 입은 체크 반바지는 일 년 전인 추잉검 무대 때 입었던 긴 체크 바지 의상을 리폼해서 다시 입은 것이라고 합니다. 엔시티 드림님들이 청소년 팀인 만큼 일 년 만에 많이 성장해서 짧아진 긴 바지를 센스있게 리폼해 입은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.